와, 7 시리즈 전문가다.
안녕하십니까, 최윤석팀장입니다. 사실 잠깐 전문가였는데 오늘 이 차량 보면서 굉장히 슬픕니다. 사실 지금 표정은 웃고 있는데 이 한편이 너무나도 아픈 차량인데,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7 시리즈 출고를 했지만 이 차량이 740d 시어터 스크린이 살아있는 물량을 가지고 왔습니다. 사실 원래 이 차량을 제가 출고를 해드리기로 했었지만 이 차는 제가 출고해드리는 차량이 아니라 이제 옆팀의 다른 팀원이 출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너무나도 슬픈 사연이 있죠. 원래는 제가 출고를 하기로 했었지만 고객분께서 이제 영영 잠수를 타셨더라고요.
잠수. <laughs>
한 3달간 기다려 주셨던 분이신데 막상 진행을 하려니까 이제 또 연락이 두절되셔가지고
어제 그 고객님 연락 오셨는데 마리아나 해구에 계시대요.
<laughs> 뭐 어쨌든 연락은 안 되니까. 이렇게 영업사원은 두 가지의 측면이 있다. 뭐 출고를 할 땐 정말 기쁘지만 출고가 안 될 때는 너무나 슬프다. 하지만 슬플 때 우는 자는 3류, 슬퍼도 웃는 자는 1류입니다. 저는 이 차량을 왜 다시 영상을 찍고 있냐, 7 시리즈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찾아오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조건을 준비 드려야 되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좋은 정보도 있다. 이 7 시리즈가 워낙 할인이 좋기 때문에 현재 기준으로도 적어도 2천만 원 이상씩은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뭐 4월달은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더 낮아질 확률은 극히 낮다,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, 이 7 시리즈 뭐 너무 많이 리뷰를 해가지고 뭐 디자인적이거나 옵션 이런 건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. 사실 뭐 디자인은 이 제네시스 따라한 이 두 줄짜리 램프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. 대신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이런 뭐 오토매틱 도어 이런 것도 누르면 자동으로 문이 열리고, 마찬가지로 2열도 이렇게 열리게 되고, 이쪽으로 넘어와 보시면 시어터 스크린이 살아있다 보니까 이렇게 뒷좌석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이 차량은 23년식이라 이 옵션이 살아있는 거고, 아시다시피 24년식 디젤 물량에서는 시어터 스크린이 전체적으로 삭제가 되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보시게 되면 이 시트는 모카 조합이지만 이 모카 시트도 23년식에만 적용이 됩니다. 이제 앞으로는 이 23년식은 전혀 들어오지 않는다. 24년식으로 모니터가 삭제된 물량으로 받으셔야 되고, 이 모카 시트는 7 시리즈에 더 이상 나오지 않고 타르투포 시트로만 적용이 된다는 점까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후면부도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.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군더더기 없는 모습, 이게 풀 체인지가 되면서 디자인적으로 이렇게 바뀌었다. 그리고 뭐 적재 공간이 궁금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골프백 2개 정도는 거뜬하게 실릴 공간입니다. 뭐 대형 세단 치고는 상당히 넓은 적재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, 오늘도 역시나 이제 뭐 실내 디자인이라든지 뭐 옵션 이런 거는 생략을 하고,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옆 팀원이 잘 출고를 했으니까 고객,
그리고 또 우리는 또 이런 영상을 통해서 또 새로운 워크인 고객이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
네, 맞습니다.
그거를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인류다. 인류가 되기 위해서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누구보다도 좋은 조건 약속드릴 수가 있고요. 이 7시리즈 차량 누구보다도 좋은 조건으로 출고 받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언제든지 저 최윤석 팀장을 찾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궁금하신 점은 상단의 연락처로 빠르게 전화 주시거나 이제 메시지 주시면 빠르게 피드백을 드릴 수가 있고, 단 진행에 있어서 이제 리스와 렌트로만 가능하신 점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